시간에요, 이제 저 그러니까. 사장님이 어떤 응도인지 네. 제가 파악을 했어요. 네. 이제 네네. 저도 이제 상황을 가만 설명을 들어보니까 네. 아, 그은 뜻이 있었구나. 그럼요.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오랫동안 제가 오랫동안 그렇다고 지금 네. 결정하고 네. 한 것도 아니고. 자우리가 만약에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네. 만에 하나 네. 들어가시면은 네. 호랑이 구리에 들어가셔 가지고 호랑이가 되십시오. 기억하세요. 그러려고 그래가지고, 가는 거고, 완전 접수를 해버려. 아니, 이놈의 새끼들 가서 네. 개판 치면은, 방 네. 완전히 뽀개버리고, 네. 어? 깨버려, 깨버려. 아니, 그러고, 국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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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국힘 당원 26만 명입니다. 아, 어? 맞아요. 제가 만약에 국힘에 네. 나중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네. 네. 국힘에 좀 많이 입당해갖고, 당원 네. 100만 명 이상 좀 만들어주셔갖고, 아, 예. 예. 국힘에 지도부 다 소환해. 네, 없어버려. 네, 전부. 네, 풀매시켜버리고. 어? 아니 그렇게 하자고요. 아니 윤상열저때 어? 우리 후보님이 국힘에 예. 들어가가지고, 나부는 네. 새끼들 다 저거 박사를 내고 만약에 재판치고 정권교체 그 해방이나 떨고 그러면 망게 네. 가지고 거기 지지하는 의원들 한 오십 명 대들만 데꼬 나와버리세요. 아 데꼬 나오고. 데꼬 나와버려. 당원을 왕창 네. 늘려가지고. 네. 국힘 내부로 갖다 뒤집어엎은 다음에 예예. 3개월 안에 쇼군하요. 예. 그래서 예예. 후보 되면은 비대위원장이 돼갖고 예. 그러니까. 당 대표부터 전부 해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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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무 예예. 걱정하지 마시고.